쓰리콤보.
안녕하세요.
쓰리콤보 양교.
성룡입니다.
오늘은 불경 행동을 좀 예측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.
아 또 행동 예측도 오랜만이네요.
예, 어, 초록이 형 한번 다녔잖아요.
예.
그대로 저희가 예측한 거 그대로 하시더라고요. 맛보기 하실까요?
좋아요.
저는 첫 번째부터 하나 하겠습니다. 생생내기 한번 하겠습니다.
아 생색내기요.
예, 자기가 뭐 했다는 둥, 자기가 나를 뭐 했다는 둥, 이거 생생내기 바로 가잖아요.
음. 생색내기 달인이라고 볼 수 있어요. 저는 둘기가 양치했어. 양치하고 왔어.
아 멘트.
100% 들어갑니다. 왜냐면 제가 입냄새 공격을 몇 번 퍼부을 거기 때문에 양치하고 와, 양치하고 왔다.
아우 씨, 무슨 양파 냄새가 나요.
저 국밥 먹고 왔어요.
예, 말씀하세요.
죄송합니다.
예. 두 번째 행동 분석. 초록이 형 면상에다가 방구 끼는 거. 양규야 이거 봐. 하면서 이거 <laughs> 초록이 형 면상에다가 방구 끼는 거 가겠습니다. 두 번째 보이나요?
두 번째 얘기했습니다. 무조건 들어올 때 커피를 하나 들고 와요.
아, 예, 무조건이죠.
이건 100%잖아요. 무조건.
예.
무조건 이거 적어도 되죠? 반칙 아니죠?
맞죠? 커피를 들고 온다. 오케이. 근데 만약 안 들고 오면 땡이에요.
그럼 그럼 뭐 안 들고 있, 안 들고 있으면 아예 이거 날리는 거지.
그냥 바로.
이건 끝이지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똥 싸는 거 무조건 들어가요.
둘기가 메인이 뭐예요? 입냄새 이런 거잖아요.
예. 입냄새는 그쪽 드릴게요. 아!
이거 세 번 이상 합니다.
아! <laughs> 자기 자랑을 4번 같이 쓰시고 패션 부심 가겠습니다.
아 사실 그거 내가 내가 하려고 그랬는데 자기가 상식이 많다 이런 건가요?
패션 부심. 아. 브레인이다 약간 그런 느낌.
오케이. 저는 그 둘기가 이제 이사를 가요. 이사를 가는데 이제 성룡을 분명히 데리고 갑니다.
네.
그럼 이제 성- 성룡이 아무 아무것도 안 한다. 자기 혼자 다 한다. 그러면서 이제 성룡 분명히 욕을 할 거예요. 이거는 내가 100%, 200%, 300% 장담할 수 있어요.
아 근데 입니다.
성룡 뒷담. 부동산 어제 잘 보고 왔어. 집 잘 보고 왔어만 나와도
자, 저는 형이 빠져야 돼요. 초록이 형 뒷담 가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모든 게 완료가 됐고, 자, 다섯 가지 한번 저는 1번 생색내기, 2번 초록이 형 면상에 방귀 그리고 3번 똥 싸는 거, 그리고 4번 자기 자랑, 패션 부심 부리는 거, 5번 초록이 형 뒷담화 까는 거랑, 그리고 제가 없었어요. 초록이 형 없었을 때 뒷담화 까는 거, 제가 만약에 없으면 안 해도 뒷담화 까는 거, 여기까지!
아, 저도 얘기하겠습니다. 1번 양치했어. 예, 2번 커피 1리터짜리 들고 분명히 출근을 합니다. 3번
아, 이거는 비싼
이거 합니다. 저는 이거를 어떻게 노리냐면 너 양치했어 안 했어? 양치했어 안 했어? 얘가 분명 이거 1번 3번 동시에 합니다. 같이 합니다 이거 같이 해요. 같이 하고 자 자기 자랑 자기 자랑 똑같이 걸었지만 저는 이제 머리 쪽으로 머리 쪽으로 이제 제가 이렇게 또 이거 질문을 던지면은 머리 쪽으로 자기 불행이다 이렇게 얘기하겠죠. 자 5번 성룡 뒷담 이사 얘기 하나면 끝납니다. 양규 씨 좀 빨리 끝낼게요.
아! 아, 형이 우하면 어떡하냐. 팀킬이었는데.
아 한번 예약 연습 한번 해본 거야.
왔어요?
어 맞나?
지금 몇 시야?
닥쳐 나와. 여기 앉으세요.
왜? 아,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늦어?
여기 앉으세요. 커피 한 잔?
아! <laughs> 어, 야, 양치했어, 안 했어? 어, 야, 양치했어, 안 했어?
아, 오늘 안 했어.
우와!
왜냐면 오늘 아침부터 급하게 나와가지고 안 했어 안 했어.
양치했잖아.
아니 왜냐면 나 오늘 부동산 집 계약하고 이래가지고 바빴어.
했잖아. 양치를 왜 하... 부동산 계약하면 사람들이랑 대화를 해야 되는데 왜 양치를 하래?
그러니까 아침에 하고 나갔는데 지금 늦었잖아. 지금 안 한 거랑 똑같지 뭐.
안 했다고? <laughs> 집 구했어, 안 구했어?
아 형 인간적으로 근데 있잖아. 내가 존나 열받는 게 뭔지 알아? 성룡이랑 같이 살기로 했는데 왜 내가 혼자 지 아침 10시에 잤다니까? 기묘한 이야기 보다가 이게 내가 상전이랑 살지.
그래. 너 전에 집도 그랬잖아.
아 몰라. 아 진짜 이쪽에서는 나의 편을
야, 그때 야 생각해봐라.
형! 형!
야, 아니야 내 말 들어봐. 내 아 내 내 내 내 얘기 하나만 들어봐.
아 됐어 잠깐만 아니 어 말해 말해 말해
우리가 전에 집에 얘를 이사를 도와줬는데 거기에 정작 성룡 본인은 와서 이사를 안 도와.
아니야 그때는 내가 같이 살자고 안 했어.
아 설정 안 지가 몰래 온 거야?
나중에 들어온 거야.
어, 쌍놈 새끼가 돌았나. 근데 이제 같이 살기로 한 거잖아 결, 결국엔.
같이 살지.
너 혼자 알아본 거잖아.
내 혼자 알아봤지. 아, 이 새끼는 내가 진짜 또 쳐 때려야 돼.
대단하다. 와.
신났지 아주 아 신났지?
뭘 신나? 아, 그러니까 뭘 신나냐고. 우리도 이제 이사 도와줘야 돼 이제.
이사 도와줄 거지?
이사 도와줘야지. 얼마 줄 건데?
아니 뭘 얼마 주냐. 양교 너는 무조건 와라. 야.
왜?
니는 내가 군 입대할 때 휴가 나올 때마다 돈 5만 원씩 줬지.
준 거 있어? 야 5만 원
또 생색 뿌린다 생색 뿌려 계속해봐 뭐 했는데 또 뭐 했는데 말해봐 말해준 거 뭐 했는데
생색이 아니라 내가 니한테 해준 만큼 니는 다 좋아. 그리고 나 이거 소파랑 이제 다 사야 되거든. 형이랑 양교랑 하나씩 사줘라. 인간적으로.
내가 왜 도와줘야 되냐고 이사
그냥 형이 도와달라면 도와주는 거야 돈.
아니 그니까 이사 왜 도와줘야 되냐고
아니
내가 이때까지 니한테 해준 거만 봤을 때 너는 그냥 열 번은 더 와야 돼.
그러니까 어떤 거 해줬는데 말해봐 어
오프화이트 신발 해줬지.
너는 그 얘기를 무슨 뭐 계속 따골
니 그리고 아 그래 얼마 전에 은정이 내가 그거 돈 줬지 은정이한테 화이팅 하라고.
어, 어, 어. 인정이야.
아니 너 야 국밥 먹었는데 깍두기 냄새. 아! 와!
아, 그거 하지 말라니까, 그럼.
와! 와 냄새!
이 앞쪽에서 깝치지 마 진짜로 아예.
신났지?
와 냄새!
아!
와!
형, 근데 형은 가구 살 바에는 지금 옷, 옷부터 사라.
아니야 칫, 칫솔이랑 치약 살 거야.
형은, 아, 진짜 형 옷부터 사는 게 훨씬 나아. 형은 진짜로.
병신 스타일 아예 없는 새끼. 뭐라는 거야?
야얘 옷 잘.
입어 그만해.
아니 형 옷을 먼저 사야 된다니까 지금. 아니 진짜로.
아, 이 새끼는 오늘 왜 지랄이지?
아니 형 생각에는 1등이 누군데?
1등은 나. 옷 스타일만 봐도 아는데.
뭔데 바지?
조던 티에 스톤 아일랜드.
아 그래?
아 옷을 잘 입긴 해.
이 색깔이 아예 안 맞는 뉴발란스 뉴발란스인데?
오늘도 깔끔해. 오늘 아니 왜냐면 좀 어두운 톤이 괜찮아.
나는 확실하게 입어. 표정 뭔데?
아니 나도 살라고.
아, 형은 진짜 그만 따라 살아, 인간적으로. 형은 진짜 형만의 스타일을 추구해.
응.
표정 뭔데?
뭐가? 너 입냄새 뭐냐? 너도 사람들 양치하는 거 좀 따라해. 이 있는 가구 들고 가면 되잖아.
아니야, 그거 너무 오래돼서 이제 처리해야지.
여기분은
여기 번호 들고 가야지.
칫솔 치약은
그만해라, 진짜로.
너 양치 그만해라 진짜로.
아.
어 나 바람 쐬고 너무 더운데. 어우.
아유.
그리고 저 형은 뭐 맨날 존나 입냄새 존나 나 진짜 좀 재수없다니까.
근데 오늘 심하긴 해. 오늘은 이빨 안 닦았잖아요.
오늘은 급하긴 했는데 어디 갈 때마다 입냄새 드립치잖아.
그러니까요. 오늘만 인정하고 저거는 좀 너무한 거예요. 공격을 계속하니까 인신공격이잖아요.
쓰리콤보 티원 중에서는 너 제일 좋아하는 거 알죠?
에이 형 이거 뭐 갑자기 왜 이렇게 말하니까 좀 기분 섭할라 그러는데? 나는 형이랑 제일 오래됐잖아요. 아 왜 그래요?
저 형은 사람 아니야. 형 우리 양교는 뭐 가구 뭐 한 개 해줄 거면 해준다고 하는데 형은 뭐 해줄 거야?
야, 나 칫솔 치약 사자.
야 하나 골랐다 해줘. 해줘야지 뭐 하는 거야?
아, 사. 칫솔 치약 사. 최고급으로 전동 칫솔로. 아, 씨발 양치 하라니까. 사람을 만났는데 양치를 하네.
저 개 형이 나한테 뭐 한 개 해줘야 되지 않겠어?
나쁜 새끼긴 해.
형 저 새끼는 나한테 내가 그때 해준 것만 했을 때는 쟤는 나한테 진짜 왜?
양, 양아치 양아치. 아니야 양교 욕하지 마. 양교 욕하지 말어. <clears throat> 착한 애야. 착한 애야. 성룡 욕만 해.
성령?
응.
성령 거기 이제는 욕하기도 싫다.
하지 마.
내가 몇 번을 당했는데
성룡이랑 언제까지 같이 살 건데?
여자 생길 때까지 같이 살 건데.
평생 같이 산다는 거잖아.
아 돈이 진짜 이상하네 돈이 진짜.
똥 안 싸냐니까.
너 일부러
아씨 안 말없다니까 뭘.
똥 싸고 밥 먹으면 좋잖아.
누가 사람이 똥을 싸고 밥을 먹어? 밥을 먹고 소화를 시킨 다음에 똥을 싸지. 저런 거 다 아무 쓰잘데기 없는 거라고 저 나무랑 저거 한데 네가 뭘 알아?
아 알아서 한다. 형이 나보다 잘 알아?
네 머리 똑똑해?
형이 나한테 뭐 양교 문제 한 개 내봐.
상식 배틀 뜰래? 문제 한 개 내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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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! 지금 자존심에 걸린 사람이야.
형 한 개만 물어볼게. 고구려 세운 사람 누구야?
누군데? 너 알아?
형 그거는 있잖아.
고구려 주몽.
고구려 세운. 고구려 세운.
고구려 세운 동명왕, 백제는 온조, 신라 박혁거세, 형 거세해.
백제 온조.
잠깐 잠깐 누워. 방구 나온다 방구 방구 나온다 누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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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워
뭘 그래?
누워 빨리 누워 빨리 누워 아 누워
누워 누워 누워
아,
빨리 아 누워 제대로 제대로 해
누워 누워 누워.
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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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아씨.
시원하게 껴 시원하게 껴 무슨 준비 됐어
아, 이 새끼 새까매.
아, 아니 시간 끌어가지고 안 나오잖아.
아 씨발
아.
아 형들 방해하냐고 아 재밌었는데
자, 오늘 고생하셨습니다.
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
수고하셨습니다. 자, 오늘 둘기 행동 예측하기 컨텐츠를 찍어봤는데요. 오늘 결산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
일단 1번 양치했어. 아침에 양치했다고 했고요.
네.
2번 커피 1리터짜리 들고 왔고요.
네.
3번 후후후 이거 다섯 번 했어요.
네.
이거를. 4번 자기 자랑 자기 브레인이다 하면서 문제 내라 하면서 자기 자랑 엄청 많이 했어요. 성룡 뒷담 바로 들어갔기 때문에 저는 1번부터 5번까지 깔끔히로 문제 다섯 문제
아니라니까 1번 아니고 네 문제 성공하신 거예요.
1번 어 내 문제로 해 그러면 양교는 뭐 적었냐?
1번 생색내기 생색 내, 내셨죠?
생생 냈어요.
네 쇼파 그거 하면서 2번 초록이 형 면상의 방구 이거는 근데 성공한 거 아닌가요?
아니요 소리 안 났죠? 그리고 제 리액션 안 나왔죠? 이건 실패예요.
아.
3번 똥 안 쌌어요. 똥 안 쌌어요.
아.
빈속이에요. 그래서 아가리 똥내가 족빠졌고요. 그리고 4번 자기 자랑 패션 부심.
패션 부심 솔직히 인정했잖아요. 아까 제가 인정까지 해주고 패션 부심 부렸잖아요.
오케이 어 그래 인정. 5번
근데 어차피 내가 졌어요. 그만하세요 이제. 어차피 답 나왔습니다.
내 뒷땅 깠어요?
가스 예?
내 뒷땅 깠어요?
가자마자 0.3초 만에 아 진짜로 반응 속도가 너무 빨라 저도 깜짝 놀랐어요.
아 그래요?
나중에 양교가 모를 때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아 좋아요.
어.
양교는 너는 얘를 어, 어, 나보다 훨씬 오래전부터 봤고
나는 근데 심리 쪽에서 알지 형 심리 쪽 전문가 1등인 거.
입냄새 전문가도 1등이야. 그건 알고 있어.
그만 좀 해라. 예.
되세요. 공평하게 할게요. 아, 아 이거 밀어보지 마. 머리 아파요.
쓰리콤보 구독과 좋아요.
쓰리콤보 구독과 좋아요.
쓰리콤보 구독과 좋아요.